국제물류론 팔십오 번 문제입니다. 항공운송 관련 국제협정을 통합하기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카오 국제항공법 회의에서 채택되어 이천삼 년에 발효된 국제조약은, 이것은 외워야 하는 문제입니다. 항공운송 관련 국제협정을 먼저 시간순으로 정리합니다. 항공운송 관련 국제협정은 여섯 개를 알아야 합니다. 바르샤바 협약, Warsaw Convention, 헤이그 의정서, Hague Protocol, 과달라하라 협약, Guadalajara Convention, 몬트리올 협정, Montreal Agreement, 과테말라 의정서, Guatemala Protocol, 몬트리올 협약, Montreal Convention, 이렇게 여섯 개를 알아야 합니다. 참고로 해상운송 관련 국제조약 또는 협약은 헤이그 규칙, Hague Rules, 헤이그 비스비 규칙, Hague Bisbee Rules, 함부르크 규칙, Hamburg Rules, 로테르담 규칙, Rotterdam Rules, 이렇게 네 개입니다. 재밌는 것은 해상운송에서는 규, 규칙으로 번역하는 rules를 쓰는데 항공운송에서는 협약으로 번역하는 convention을 씁니다. Protocol과 agreement는 중간중간에 보충하거나 내용을 추가하는 경우입니다. 하나씩 좀 더 살펴보면 바르샤바 협약, Warsaw Convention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최초의 항공협약, 여객과 화물의 책임, 그리고 과실 책임주의입니다. 과실 책임은 고의, 과실의 경우에만 책임을 집니다. 헤이그 의정서, Hague Protocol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바르샤바 협약을 개정한 것으로 그동안의 항공기술과 경제 수준의 발전 등으로 바르샤바 협약을 개정할 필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과달라하라 협약, Guadalajara Convention, 천구백육십일 년 헤이그 의정서의 보충조약이고 계약 운송인뿐만 아니라 실제 운송인에게도 책임과 의무를 지운 것입니다. 몬트리올 협정, Montreal Agreement는 미국이 헤이그 의정서의 여객 책임 한도액이 너무 적다고 바르샤바 협약을 탈퇴하여 천구백육십육 년 아이아타, 이게 중요합니다. 아이아타가 미국 출도착 또는 경유하는 항공사들의 회의에서 합의한 협정입니다. 그리고 몬트리올 협정은 여객 운송에 관한 규정만 있습니다. 과테말라 의정서, Guatemala Protocol은 천구백칠십일 년 책임 한도 개정 필요성 때문에 생긴 거고, 몬트리올 협약, Montreal Convention은 그 이전의 항공운송 협약들을 현대화하고 통합화하기 위해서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카오, 국제민간항공기구라고도 하죠. 아이카오가 몬트리올에서 채택하고 이천삼 년에 발효된 협약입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항공운송 관련 국제협정을 통합하기 위해 천구백구십구 년 아이카오 국제항공법회의에서 채택되어 이천삼 년에 발효된 국제조약은 일 번 헤이그 프로토콜, 이 번 과달라하라 Convention, 삼 번 과테말라 프로토콜, 사 번 몬트리올 Convention, 오 번 몬트리올 Agreement. 조금 전에 다, 다룬 것이죠. 몬트리올 Convention이 정답입니다. 시간 순으로 보면 몬트리올 Agreement가 몬트리올 Convention보다 먼저인데 수험자 여러분이 가장 늦은 것이라고 생각하고 Convention, Agreement 헷갈려서 마지막 보기를 선택하라고 이렇게 순서를 바꾼 것 같습니다. 몬트리올 Convention이 가장 나중입니다.